야당의 원내대표 입에서, 그것도 공개석상에서 탄핵이 언급됐습니다. 문 대통령을 향해 묻고 싶다라면서 나 원내대표가 이야기를 한 건데요. 그 이야기부터 직접 들어보시죠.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고 싶습니다. 예전에 엠비 정권 사, 어, 시절에 국무총리실 산하에서 일어난 사찰을 보고 이것은 국기 문란행위다, 탄핵이 가능한 사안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와 입장이 똑같은지 묻고 싶습니다. 대통령이 계신 청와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대통령께서는 답해야 됩니다. 그때와 입장이 같은지 다른지, 총리실이 아닌 청와대에서 일어난 것에 비추어 보면 더 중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대통령 탄핵감인지 아닌지 답해야 될 것입니다.
대통령 탄핵감. 야당의 원내대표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언급했던 문재인 대통령의 지난 발언, 과연 뭐였길래 이런 이야기까지 이어졌던 걸까요? 함께 보시죠. 김병민 박사님, 지금 나경원 원내대표가 언급했던 과거 발언, 문재인 대통령의 과거 발언, 이천십 년 어, 민간인 불법 사찰 의혹이 그 당시 제기됐었고 총리실의 사찰 의혹인데 그때 당시에 대통령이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네. 예. 네, 저 때는 이천십이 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있을 때였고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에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총선에 출마하고 대권 후보로까지 나서게 됩니다. 당시 언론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문제 제기하면서 문재인 후보에게 물어봤던 내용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탄핵까지 가능한 사항이라고 보느냐라고 했을 때 당시 이제 문재인 후보가 여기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답을 했던 그런 기록들이 남아 있는 거죠. 당시의 사건에 비추어 봤을 때 그때는 국무총리실 산하에서 일어났던 일이었고 사실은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다라고 하는 어떤 증거나 아, 내용들을 명확하게 확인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다라고 하는 어떤 증거나 아, 내용들을 명확하게 확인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도 이명박 전 대통령이 여러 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았지만 결국 민간인 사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이 선고가 되진 않은 상황이죠. 지금 현재 과정에서는 청와대에서 조국 민정수석 윗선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가 됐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 어, 역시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청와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과거에 했던 발언들을 그대로 끄집어서 지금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느냐 이렇게 정치적 공세를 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청와대의 당시 증거인멸 의혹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탄핵도 가능하다라고 답을 한 것을 언급한 건데, 강기정 의원님, 많은 정치부 기자들이 사실은 나경원 원내대표 입에서 탄핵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정말로 깜짝 놀랐어요. 노트북을 치다가 다 이렇게 들어, 돌아봤는데 나 원내대표의 말을 뒤집자면 문재인 대통령에게 탄핵감이 아니냐. 이걸 지금 묻고 있는 거잖아요.
나경원 원내대표가 원내대표 되고 나서 카풀, 택시 카풀제와 관련해서 포퓰리즘적 발언을 해서 박수를 받더니 지금 또 어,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지금 당시에 총리실 사찰 문제하고 지금 현재 김태우 수사관이 이야기하는 거하고는 전혀 질을 달리하는 겁니다.
예.
당시에는 사찰이 있었고 증거인멸의 과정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김태우 수사관의 이야기는요, 이제 앞으로 갈수록 점점 그 밝혀지고 있습니다만, 김태우 수사관은 비리 혐의자로 대검 감찰부에서 확인이 됐고 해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김태우 수사관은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말씀했지만 습관적으로 민간인 정보를 모으고 보고서를 쓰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그런 사람을 믿고 탄핵 이야기를 거명하면요, 탄핵 이야기를 물론 하겠다가 아니라 어, 대통령한테 묻는 방식의 화법을 썼습니다마는 그렇다 하더라도 저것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지금 승복 못하겠다는 건지, 지금 나경원 원내대표는 발언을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대통령의 탄핵. 예. 박 전 대통령의 탄핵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
억울한 것 아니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억울해서 문재인 대통령 당신도 탄핵 한번 해볼래?
예.
이런 마음이 표출된 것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싶어요.
오. 김 장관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 나경원 원내대표께서 포퓰리즘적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안에 대해서 어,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이 청와대 입장이 어떤지를 밝혀야 한다는 측면에서 얘기를 하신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나경원 의원 스스로의 새로운 주장이 아니라 과거 유사한 사례에 대해서 현 정부와 대통령의 그런 인식이 과거는 이랬다. 그럼 과연 지금은 어떠냐. 국정을 직접 담당하고 있는 과정에서 그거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그 탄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혼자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여권 전체에서 여러 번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사안인데요. 하나는 블랙리스트 관련돼서였고 하나는 민간인 사찰 관련돼서였습니다. 그래서 민간인 사찰과 관련돼서는 대통령께서 민간인 사찰, 탄핵이 가능한 사안이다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네.
과거에.
그리고 바로 작년에는 블랙리스트 관련돼서는 제가 대통령 워딩이니까 이거를 읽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을 유린한 국가폭력이다. 그리고 저희 사전에 정치보복은 없다. 다음 정부는 절대 못된 짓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이 민간인 사찰에 대해서 이게 못된 짓인지 국가폭력인지 그리고, 그리고 이게 탄핵의 대상이 되는지 본인이 했던 얘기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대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한 거고요. 나 원내대표는. 또 하나 지금 여당에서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반헌법적이고 대역죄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탄핵을 언급하신 분이 한 분 더 계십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신데요.
예.
그때 역시 블랙리스트 얘기가 나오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만적 불법 행위와 권력 남용을 자행하는 현 정부와 대통령은 탄핵 대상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정부를 대상으로 했다 말다를 떠나서 지금 일어난 민간 사찰과 블랙리스트에 대해서도 과거에 본인들께서 말씀하셨던 것과 똑같은 생각을 여전히 가지고 계신지 그걸 국민들에게 대답을 해달라라는 요청입니다.
예.
지금 전제가 잘못되어 있는데요. 김태우 수사관이 밝힌 문건의, 문건이 마치 블랙리스트고 민간인 사찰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지금 많은 김태우 수사관이 밝히는 무슨 뭐 환경부 산하기관 이런 것도 공직자입니다. 산하기관들에 대한 감찰이라는 거지요. 자꾸 민간인 사찰, 블랙리스트 이걸 규정사실화 해놓고 마치 과거에 있었던 블랙리스트나 민간인 사찰하고 국민들이 들을 땐 혼돈을 줄 수 있는 그렇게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
예.
예.
비트코인 때는 분명히 민간인 사찰이 있었는데 그거를 정책 정보라는 말로 이렇게 좀 둔갑을 시켰거든요.
예.
그분들은 분명히 민간이었기 때문에 사찰이냐 아니냐에 대한 판단은 이제